제가 원래 신장이 좋았던 사람이에요. 그런데 2018년쯤에 신우신염에 걸리게 되었어요. 그래서 일시적이었지만 신장 기능이 떨어졌을 때 나타나는 증상들을 몸소 다 체험을 하게 되었습니다. 주먹을 쥐고 등을 두드렸을 때 거기가 굉장히 아팠고요. 나중에는 대한신장학회에서 2019년도에 보고한 자료에 따르면 국내 성인 9명 중 1명이 만성 콩팥병 상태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는 연평균 8.7%씩 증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는 당뇨 환자의 증가, 수명 연장으로 인해서 노인 인구의 증가, 또 스트레스의 증가, 각종 가공식품이나 정제당, 식습관의 변화와 함께 수면장애라든지 불규칙한 생활 같은 여러 가지 요인들이 복합된 결과라고 생각합니다. 만성 콩팥병이라고 하더라도 1단계, 2단계에서는 거의 정상처럼 취급되거든요. 그래서 신장 저하 증상이 조금씩 나타나기 시작하지만 얼마든지 좋아질 수 있는 상태고요. 3단계부터는 관리가 필요하기 때문에 신장 관리에 만전을 기해야 됩니다. 만성 콩팥병 3단계, 4단계라 할지라도 생활습관이라든지 식습관 등을 잘 개선을 시키면서 제 유튜브를 보고 실천을 했더니 정말 많이 좋아졌다고 인사하시는 분들도 계셔요. 집에 화초를 키우고 있다고 생각을 해봅시다. 풍성한 화초가 며칠 동안 물을 안 주면은 쪼글쪼글해지다가 크기가 작아지고 축축 처지잖아요. 물을 주면 다시 살아나죠. 그런데 몇 달째 방치했다고 해보자고요. 완전 죽어버리잖아요. 그러면 이때 물을 준들 다시 살아납니까? 안 살아나죠. 우리의 신장도 마찬가지입니다. 신기능이 떨어지면 신장의 실제 크기도 줄어듭니다. 특별히 신장질환이 없어도 나이가 들면 쪼그라듭니다. 그러면 나빠지는 대로 방치해야 될까요? 제가 신장이 좋아지는 방법이라는 영상을 올렸는데 댓글에 신장은 절대로 좋아지지 않는다면서 항의성 댓글을 많이들 다셨어요. 나빠지는 행동과 식습관을 계속 하니까 계속해서 나빠지는 겁니다. 이 좋아지는 속도보다도 나빠지는 속도가 빠르기 때문에 그렇게 생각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신기능이 남아있는 상태에서 열심히 노력하고 관리하면은 점차 좋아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신장이 나빠지고 있을 때 일시적인 요인을 제거를 해주면은 신장이 좋아지는 경우도 아주 많습니다. 신우신염이나 사구체 신염 같은 신장 자체의 염증이라든지 신장을 나빠지게 하는 약제의 복용이라든지 조영제의 사용이나 수분 섭취의 부족, 과격한 운동, 저혈압이나 고혈압 같은 원인들을 케어해주면은 좋아지는 경우가 아주 많습니다. 첫 번째로 갱년기 여성을 꼽을 수가 있습니다. 신수가 고갈되었다는 얘기들을 하는데 부신고갈로 표현할 수도 있고요. 또 호르몬 고갈로 표현할 수도 있습니다. 생리가 끊어지는 무렵에 완경 여성들은 여성 호르몬이 급격히 줄어드는데 부신이 튼튼한 사람들은 줄어드는 호르몬의 역할을 해줍니다. 부신이 고갈되거나 신장 기능이 떨어지신 분들은 그 부분을 대체를 못 해주기 때문에 혹독한 갱년기를 맞이하게 됩니다. 그야말로 폭풍을 온몸으로 다 받아들이게 되는 거죠. 번열이 오른다든지 홍조, 감정의 변화, 뇌 인지기능 저하, 관절이 안 아픈 데 없이 다 아픕니다. 두 번째로 당뇨가 있으신 분입니다. 당뇨는 완치의 개념보다는 관리의 개념으로 접근하셔야 되는 질병입니다. 그러다 보니 꾸준히 관리를 하셔야 되는데요. 한 20년쯤 당뇨를 앓다 보면은 합병증으로 넘어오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당뇨 환자의 30% 정도가 만성콩팥병으로 진행이 되고요. 만성콩팥병 환자의 원인의 40% 이상이 당뇨병입니다. 제가 원래 신장이 좋았던 사람이에요. 그런데 2018년쯤에 신우신염에 걸리게 되었어요. 남들은 2주 정도만 치료하면은 다 낫는데 저는 도대체가 치료가 안 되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 1년을 고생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일시적이었지만 신장 기능이 떨어졌을 때 나타나는 증상들을 이론적으로 그동안 배웠었는데 몸소 다 체험을 하게 되었습니다. 먼저 오심구토가 일어났습니다. 신장에서 노폐물 배설을 못하니까 속이 울렁거리고 구토가 올라왔어요. 근데 저는 이게 위장관 증세인 줄 알고 방치를 하게 됐던 거죠. 두 번째는 소변의 변화였어요. 처음에는 소변량이 많아지면서 횟수가 자꾸 잦아졌어요. 이는 신장병 초기에 소변을 농축시키는 능력이 떨어지면서 나타나는 증세거든요. 이게 쭉 가다 보니까 갑자기 소변 횟수가 확 줄어들면서 콜라색으로 변했어요. 저는 이 정도에서 끝났지만은 실제로 신장이 많이 망가지신 분들은 소변이 잘 나오지 않습니다. 세 번째는 부종인데요. 소변이 안 나오는 대신에 부종으로 가버린 거예요. 하루에 2kg가 는 적도 있어요. 그리고 네 번째는 후두통이었습니다. 뒷머리 쪽으로 방광경락이 지나가는데 소변에 문제가 생겨서인지 이상하게 뒷머리만 계속 아프더라고요. 다섯 번째로 등허리가 아픕니다. 허리가 시큰거리고 찬 기운이 허리띠를 두른 것처럼 느껴지면서 주먹을 쥐고 등을 두드렸을 때 닿는 부위 거기가 굉장히 아팠고요. 나중에는 옆구리까지도 아파왔어요. 그리고 여섯 번째, 극심한 피로입니다. 제 생전에 그렇게 극심한 피로를 느꼈던 적이 없을 정도로 피곤했어요. 약국에 있는 온갖 피로회복제를 다 먹는데도 불구하고 피로가 가시지 않을 정도였어요. 신장이 노폐물을 배설을 못하고 그 노폐물이 그대로 남아있으니까 그렇게 피곤할 수밖에 없었던 거죠. 좋아지고 나니까 언제 그렇게 피곤했냐는 듯이 싹 사라졌습니다. 일곱 번째는 빈혈이었습니다. 처음에는 빈혈이 오지 않았거든요. 신장에서는 에리스로포이에틴이라고 하는 조혈 호르몬이 나와서 골수에서 적혈구를 생성할 수 있도록 만들어줍니다. 그런데 신장 기능이 떨어지니까 안 나와서 빈혈이 오더라고요. 그리고 여덟 번째로 앞니가 시큰거리고 뼈나 관절 등이 아파왔습니다. 신장과 치아를 연결시키지 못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은데요. 신장은 칼슘 같은 미네랄을 조절하는 장기입니다. 그런데 이 신장 기능에 문제가 생기니까 치아라든지 뼈 그런 데에서 칼슘이 쏙쏙 빠져나갑니다. 시큰거린다는 이 느낌이 바로 칼슘이 빠져나가는 그런 느낌이에요. 게다가 척추의 디스크도 수분이 빠져나가면서 쿨렁쿨렁해지니까 삐져나오기도 하고 척추가 협착되는 그런 일들도 생기게 되고요. 관절도 이 결합 조직이 수분을 잘 잡아두고 있어서 완충이 잘 돼야 되는데 이게 안 되니까 염증도 오고 통증도 오고 신기능이 나빠지면은 이게 가속화되는 겁니다. 그리고 아홉 번째로 피부에 가려움증이 생겼습니다. 이게 노폐물이 잘 배출이 되지 않고 몸에 자꾸 축적이 되니까 그것 때문에 가려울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건조증이 생기거든요. 건조하게 되면은 가려움증이 더 심하게 느껴집니다. 열 번째로 팔다리가 무겁고 밤에 쥐가 잘 납니다. 고칼륨 혈증이 되면 무력감이나 근육마비, 손발저림, 다리 무거움, 부정맥 이런 것들이 일어날 수가 있는데요. 저는 일시적이었지만 칼륨 수치가 확 올라갔던 적이 있었어요. 그때에 걸음을 걸을 때도 다리에다가 족쇄를 채우고 걷는 것 같았고요. 가방도 평상시에는 가벼운 가방이었는데 돌덩어리를 집어넣은 것처럼 굉장히 무겁게 느껴졌어요. 11번째로 기억력이 떨어지고 시력은 점점 떨어지면서 침침해지고 청력이 떨어졌습니다. 이명도 생겼고요. 눈 밑에 아이백이 생기고 흰머리가 우후죽순처럼 생겼습니다. 노화로 인한 증상인 거 눈치채셨죠? 신기능이 떨어지면은 노화가 진행이 됩니다. 아주 폭삭 늙어버린 느낌이었어요. 신장의 노화의 지표는 사구체 여과의 감소라든지 신장의 크기가 작아지거나 섬유화되는 것, 크레아티닌 수치나 요소 수치의 증가라든지 단백뇨 등으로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신장의 노화를 늦추는 습관을 5가지를 말씀드리겠는데요. 첫째는 규칙적인 신체 활동입니다. 걸어서 어디를 가고 계단 오르내리고 청소하고 설거지하고 하면서 신체 활동을 많이 하죠. 집에서 직장에서 많이 몸을 움직이게 되는데요. 편하게 산다고 이런 움직임들이 많이 줄어드는 것 같습니다. 오랫동안 컴퓨터 앞에서 앉아있는 경우, SNS라든지 보면서 움직이지 않는 경우, 그러한 경우에 앉아있는 부분에 순환이 안 되거든요. 그러면은 신장 기능이 굉장히 떨어질 수가 있습니다. 90까지 장수하시는 분들을 보면은 하나같이 몸을 자주 움직이시는 분들입니다. 둘째, 근력 운동과 유산소 운동의 병행입니다. 근력 운동은 근감소증을 예방하기 위해서 꼭 필요한데요. 특히 또 신장이 나쁘신 경우에는 하체에 힘이 떨어집니다. 스쿼트를 하신다거나 근력 운동이라도 해주시는 것이 좋아요. 하지만 근력 운동만 하면 다 되느냐? 그건 아닙니다. 근력 운동만 지나치게 했을 경우에는요, 노화를 촉진시키고 활성산소가 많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걷기와 뛰기를 적당히 혼합한 유산소 운동을 병행하게 되면 오히려 수명도 올라가면서 텔로미어 길이가 길어지는 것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텔로미어는 수명과 노화를 관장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상당히 중요한 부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명상입니다. 신장과 명상이 관계가 없는 것 같죠? 하지만 신장을 망가뜨리는 아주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가 스트레스예요. 스트레스를 받게 되면은 부신에서 코티솔 호르몬이 나와가지고 여기에 대항을 하게 돼요. 그런데 반복적으로 스트레스가 자꾸 오게 되면은 코티솔을 자꾸 분비하게 되고, 이렇게 하다 보면은 부신이 지치고 고갈되게 되거든요. 이러면서 몸의 센서들도 다 망가지게 되고 혈당도 높아지게 됩니다. 그런데 이 스트레스를 가장 잘 관리해 줄 수 있는 것이 바로 명상입니다. 명상을 하시게 되면은 신장의 노화를 막아줄 수가 있습니다. 넷째, 식물성 단백질의 섭취입니다. 호주 시드니 대학 베르니어진 박사가 국제신장학회에서 식물성 및 동물성 단백질 섭취량과 노화에 따른 신장 기능 저하의 관련성 분석에 대한 연구에서 70세 이상의 고령 여성 1374명을 대상으로 10년간 추적 조사를 한 결과 이 단백질 중에서 식물성 단백질 섭취가 많으면 사구체 여과율 저하 속도가 현저하게 둔화되었음을 밝혀냈습니다. 다섯째, 항산화 식품을 충분히 섭취하고 정제당과 가공식품을 피해야 됩니다. 과일, 야채, 통곡물에는 항산화 성분이 상당히 많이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평상시에는 이런 식품들을 즐겨 하는 것이 좋은데요. 정작 신장 기능이 떨어지게 되면은 이런 음식들은 칼륨과 인의 제한 때문에 먹을 수가 없는 식품이 돼버립니다. 신장 기능이 나빠지기 전에 잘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신장 결석을 예방하는 영양소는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첫째로 구연산입니다. 구연산은 레몬이나 라임이나 매실, 감귤류에 들어있는 유기산이에요. 소변에서 칼슘과 결합해서 결석의 하나인 칼슘 옥살레이트가 생기지 않도록 예방해줍니다. 그래서 이 성분은 결석을 생기지 않게 해주는 처방약으로도 쓰입니다. 그런데 세균 때문에 생성된 스트루바이트 결석이 있는데 여기에는 구연산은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두 번째로 마그네슘입니다. 육식을 자주 하게 되면 결석이 생기기가 쉬운데요. 마그네슘이 들어있는 푸른잎 채소를 곁들여서 육식을 하게 되면 결석을 많이 예방해 줄 수 있습니다.
마그네슘이 있어야 뼛속으로 칼슘이 잘 들어갈 수가 있는데, 마그네슘이 부족하면 칼슘이 혈액 중으로 빠져나오면서 신장으로 가서 결석을 유발하는 요인이 되거든요. 세 번째로 적당량의 칼슘입니다. 칼슘은 너무 많아도 문제가 되지만 너무 적어도 문제가 됩니다. 적은 칼슘량을 보충하기 위해서 뼈에서 혈중으로 칼슘을 빼내는 그런 작용이 일어나게 되는데요. 빠지게 되면은 골다공증은 골다공증대로 일어나고 결석은 결석대로 생기고 이런 상태가 벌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적절한 칼슘 섭취는 꼭 필요합니다. 네 번째로 비타민 K2입니다. 비타민 K2는 뼈에 칼슘이 달라붙게 해주는 오스테오칼신을 활성화시키는데 아주 지대한 공헌을 하는 영양소입니다. 칼슘을 뼛속으로 집어 넣어주는 영양소들이 결석을 예방하는데 많은 도움이 됩니다. 질환이 생기기 전에 1년 전부터 나쁜 생활 습관을 가지게 되었는데요. 원래 신장 기능이 좋았음에도 불구하고 그런 생활 습관을 오랫동안 지속하다가 어느 날 조건이 되니까 신장 질환이 생기더라고요. 첫째로 단 과자 같은 간식을 즐겨 먹는 습관입니다. 과자에는 당분이나 첨가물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매일같이 입에 달고 살다 보니까 공복혈당 장애가 오더라고요. 혈당이 높아지게 되니까 당독소도 잘 생기게 되겠고 신장 기능을 좀 떨어뜨리게 됐던 것 같습니다. 둘째, 야식을 즐겨 먹는 습관입니다. 제가 그 당시에 약국이 늦게 끝나서 저녁 식사를 늦게 하거나 이른 저녁을 먹고 야식을 먹거나 이런 생활의 연속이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야식은 아무래도 소화가 다 되기도 전에 잠자리에 들게 되거나 밤에 잠을 아예 못 자게 되잖아요. 소화되지 않은 음식물들 때문에 노폐물이 많이 생기게 되고, 야식을 먹고 아침에 일어나게 되면 머릿속도 멍하고 집중도도 떨어지고 그런 것도 많이 느꼈는데 몸이 탁해진다는 걸 느꼈어요. 신장도 부담이 가중됐던 거죠. 세 번째로 늦게 잠자는 습관입니다. 제가 야행성이다 보니까 새벽 3시까지 잠을 안 자고 아침에는 출근해야 되니까 7시 반쯤에 일어나는 생활을 계속 하게 되었습니다. 잠자는 시간도 늦어졌지만 수면 시간도 극도로 짧죠. 저녁 11시부터 새벽 1시까지는 신장 기능이 회복되는 시간입니다. 이 시간에는 꼭 잠을 자주는 것이 신장 건강에 아주 좋은데요. 이 시간에 잠을 안 자고 새벽 3시까지 있게 되니까 신장 기능이 회복이 안 되고 나빠지게 되었던 거죠. 그래서 반드시 잠은 일찍 주무시는 것이 좋습니다. 넷째, 불을 켜고 자는 습관입니다. 스마트폰 보다가 혹은 잠 안 온다고 책 보다가 불도 끄지 않은 채로 잠든 적이 참 많았습니다. 빛을 완전히 차단하고 어둡게 해주어야 사람이 잘 때 멜라토닌이 잘 나와서 숙면을 취하게 되는데요. 빛을 계속 쬐고 있다 보니까 숙면을 취할 수가 없게 되었죠.
다섯째, 카페인 음료를 자주 마시는 습관입니다. 잠을 늦게 자고 야식 먹고 낮에 피곤하다 보니까 계속적으로 카페인 음료를 달고 살게 되었어요. 피곤하면 또 마시고 또 마시고 이랬더니 이뇨작용이 있잖아요. 신장이 지치게 되고 신장 기능이 떨어지게 되더라고요. 신장이 나쁘신 분들은 특히 카페인 음료는 하루 한두 잔 정도로만 제한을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여섯째, 물을 안 마시는 습관입니다. 체내 수분량이 줄어들게 되면 신장으로 들어가는 혈류량이 급격히 줄어들면서 급속도로 떨어지게 됩니다. 일부러 마시기 위해서는 염분의 섭취도 필요한데요. 그냥 물만 많이 드시게 되면 나트륨의 균형이 깨져가지고 물중독이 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신기능이 정상일 때는 죽염이나 용융소금 같은 좋은 소금들을 물을 따뜻하게 해가지고 마셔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러나 만성 콩팥병이 진행이 되어서 단백뇨가 나오시는 분들은 저염식을 해야 되잖아요. 어쩔 수 없이 그런 분들을 제외하고는 염분과 함께 물을 따뜻하게 해서 충분히 마셔주시는 것이 꼭 필요합니다. 만성 콩팥병이 있으신 분들 중에서 저염식을 한다고 지나친 저염식을 해서 아예 무염식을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요. 이는 매우 위험한 일입니다. 투석 환자의 사망률 1위가 심혈관계의 합병증이라고 했는데요. 지나친 저염식을 하게 되면 단백뇨는 좋아질지 몰라도 심장 질환에 의한 사망률이 더 높아집니다. 너무 타이트한 염분 조절은 득보다 실이 더 많습니다. 일곱 번째, 지나친 과로와 과도한 운동입니다. 마라톤이나 철인 3종 경기 같은 과격한 운동을 하시는 분들 중에 물을 안 마시면서 과도한 운동을 하게 될 경우 급성 신부전이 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바로 횡문근 용해증 때문인데요. 이 근육이 녹으면서 신장에 독으로 작용하는 것입니다. 과격한 운동은 좀 되도록이면 피하시되 충분히 물을 마셔주면서 운동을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신장은 에너지를 저장하는 어떤 정의 창고라고도 볼 수 있거든요. 그런데 과로 이기는 장사 없다고 쉬어가면서 해야지 과로하시지는 않도록 하세요.